정말 큰일이야. 대체 봄은 언제 온대? 이게 다 국왕폐하가 하품병에 걸려서 봄이 오지 않는 거잖아. 이러다가 로열팰리스의 사계절이 겨울뿐이면 어떡해. 응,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우리가 어서 찾아보자. 우와, 도나, 여기 봐. 꽃들이 가득해. 우와, 정말 꽃이네. 봄이 오지 않았는데 언제 이렇게 잔뜩 피었지? 도나, 도나! 우리가 이 꽃들을 활짝 피워서 국왕폐하의 하품병을 고쳐보는 건 어때? 이 꽃들로 국왕폐하의 하품병을? 응, 우리가 해보자. 봄꽃들 안녕! 잘 안 들리는걸? 더 크게 인사해볼까? 봄꽃들 안녕! <laughs> 이렇게 샤랄라한 새 봄꽃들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laughs> 행복한 새 봄꽃들이 이렇게 활짝 핀다던데. 행복한 새 봄꽃인지 아닌지 확인해볼까? 샤랄라 하면 이렇게 활짝 피는 거야. 하나, 둘, 셋, 샤랄라! 좋았어! 정말 예쁜데? 그래, 이거야 행복으로 피어나. 설렘 가득 봄의 향기 쏟아나. 그래, 이거야 샤랄라 새 봄꽃 너와 나 우리 모두가 봄꽃이야. 샤랄라 봄꽃이 활짝 피니까 너무 좋은 향기가 나. 이 새 봄꽃들이라면 국왕 폐하의 하품병을 낫게 할 수 있을 거야. 좋았어. <laughs> 새 봄꽃들아, 모두 예쁘게 활짝 피어줄 거지? 오른손 왼손 다 같이 꽃받침 샤랄라 샤랄라 bling bling 흔들어. 무표정은 오게티 눈웃음은 so pretty. 널 보는 내 맘은 심쿵해. 우릴 비추는 사랑해. 이 구역의 가장 예쁜 꽃 샤랄라 bling bling 뽐내봐. 어느 곳을 활짝 열어 쪼꼬리도 jump up. 우리 맘은 bloom up. 우리 모두가 thumbs up. 한 번 더 해볼까? 지금 이 순간 행복으로 피어나. 설렘 가득 봄의 향기 불어라. 바로 우리야 샤랄라 새 봄꽃. 너와 나 우리 모두가 봄꽃이야. <laughs> 정말 고마워. 어때? 샤랄라 새 봄꽃들이 우릴 도와주니까 엄청 예쁜 꽃밭이 됐어. 이 꽃을 보면 국왕 폐하도 하품병이 나을 거고 그러면 봄도 찾아올 거야. <laughs> 좋아. 그럼 로얄 팰리스로 가자. 응.
와, 도리스, 오늘 너무 아름답군요.
어머, 안드레아도 오늘 너무 멋진걸요.
<laughs> 날씨도 정말 좋고 오늘 연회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머머, 저기 윌리엄 백작 좀 봐요.
국왕 폐하께서 입장하신다. 모두 예를 갖추어라.
반갑소. 모두가 기다려온 봄.
폐하, 채통을 지키셔야죠.
아, 알겠소. 우리 로열 팰리스에도 곧 봄이.
자자, 어서 봄의 축제를 시작하라.
우리는 왕국의 광대들이죠. 가진 것은 없지만 재주가 있죠. 가슴 속에 퍼지는 신이 나지요. 딩가딩가 봄이 즐거워.
자, 여러분, 우리 실력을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는 왕국의 예술가지요. 어떤 것도 만드는 재주가 있죠. 우리들만 만나면 신이 나지요. 함께하면 매일 행복해.
아, 정말 훌륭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렇죠, 폐하? 폐하!
계속 하품이 나는 걸 어찌하오? 사실 황제들 공연이야 매번 보는 거 아니요.
아, 자자, 다음! <laughs> 폐하, 그럼 이번엔 로열 팰리스의 전통 왈츠를 즐겨보시지요. <laughs> 어떠신지요, 폐하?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아름답소. 아, 그런데 뭔가 살짝 부족한데? 아,
폐하의 하품병은 아름다운 왈츠로도 고쳐지질 않는구나.
국왕폐하, 왕비마마, 저희가 국왕폐하의 하품병을 고쳐보겠습니다.
에? 너희가?
라라, 도나, 그대들이 정말로 고칠 수 있겠는가?
네, 저희가 국왕폐하와 왕비마마를 위해 샤랄라 새봄꽃을 준비했습니다. 샤랄라 새봄꽃이라면 폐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꽃들로? 그래, 어서 해보거라.
이걸로 보시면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새봄꽃들아, 모두 준비됐지? 자, 그럼 시작해볼까? 오케이, let's go! 오른손 왼손 다 같이 꽃받침 샤랄라 샤랄라 bling bling 흔들어 무표정은 오겠지 눈웃음은 so pretty 널 보는 내 맘은 심쿵해 우리 비추는 사랑해 이 구역의 가장 예쁜 꽃 샤랄라 bling bling 뽐내봐 어느 꽃은 활짝 cheer up 쪼꼬미 꽃은 접어 우리 맘은 bloom up 오늘 모두가 thumbs up. 그래 이거야 행복으로 피어나 천년 가득 봄의 향기 돋아나 그래 이거야 샤랄라 새봄꽃 너와 나 우리 모두 다 봄꽃이야. 샤랄라 새봄꽃들이여, 행복한 만큼 활짝 피어라. 하나, 둘, 셋, 샤랄라!
오호, 저 꽃들이 샤.
샤랄라 새봄꽃이옵니다.
그래, 그래, 샤랄라. 아니, 잠깐. 그런데 이건 무슨 향기더냐?
행복한 샤랄라 새봄꽃들이 내는 봄의 향기죠.
<laughs> 저렇게 활짝 웃는 샤랄라 봄꽃들을 보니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설렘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폐하께서는 어떠십니까?
아, 나도 그러하오. 어? 오호, 이제 하품이 나지 않소.
폐하, 그게 정말입니까?
하하하, 그렇다니까. 하하하하.
좋았어, 성공이야! <laughs>
<laughs> 폐하, 그럼 이제 진정한 봄을 함께 즐겨보시지요.
그럴까?
분명 꽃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나서야 할 시간이군요. 한 번 더! 샤랄라!
오른손 왼손 다같이 꽃받침 샤랄라 샤랄라 bling bling 흔들어. 무표정은 오겠지 눈웃음은 so pretty. 널 보는 내 마음 심쿵해 우릴 비추는 사랑해.
자, 우리 모두 샤랄라 봄꽃이 되어봅시다!
이 구역의 가장 예쁜 꽃 샤랄라 bling bling 봄내봐. 어느 꽃은 활짝 피어나 쪼꼬미 꽃은 접어. 우리 마음은 음악 오늘 모두 덤서. 지금 이 순간 행복으로 피어나 사랑 가득 봄의 향기 돌아나. 바로 우리야 샤랄라 새봄꽃 너와 나 우리 모두가 봄꽃이야.
예쁜 샤랄라 새봄꽃들이여, 한 번 더 활짝 피어라! 하나, 둘, 셋! 샤랄라!
국왕폐하, 이젠 봄의 향기도 느껴지십니까?
느껴지는구나. 느껴지고 말고. 드디어 로열 팰리스에도 봄이 찾아왔구나.
국왕폐하, 이제 진정한 봄을 느끼고 계시는군요.
그래, 봄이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설렘이었어. 고맙소 왕비. 모두 당신 덕분이요. 오늘따라 유난히 더 샤랄라 해 보이는구려. <laughs> 자, 그럼 우리 모두 진정한 봄의 축제를 즐겨보자. Welcome to Royal Palace!
Let's make together. 화려한 봄의 축제 시작해요. Let's make together. 행복한 봄의 노래 불러봐요. 닫힌 문 활짝 열고 모두 초대해요. 여기 모여 함께 즐겨요. 지금부터 시작될 happy happy day. Yeah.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설레는 사랑이 올 것만 같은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Let's play again. 우와, 봄이다! 봄이다! 진짜 봄이야! 어서와, 반가워! Celebrate 다시 돌아온 이 계절 Brand new day 두근거리는 이 마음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Yeah, yeah. Celebrate 다시 돌아온 이 계절 Brand new day 두근거리는 이 마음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Yeah, yeah. Love for you 달콤한 노래 부르며 Dance with you 행복한 춤을 출 거야. 아름다운 꿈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Happy happy day day yeah.